여러분, 길에 오십 원이 있으면 거들떠도 안 보시죠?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작은 돈 모아봤자 쓸데도 없는데요. 하지만 오십 원은 풍수적 의미로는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십 원 동전에 그려진 그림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네, 맞습니다. 벼 이삭 그림이 있습니다. 벼, 즉 쌀은 예로부터 재물과 돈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쌀 항아리를 놓거나 쌀독에 돈을 넣어놔 집안의 재물운 상승을 빌었죠. 그만큼 오십 원 동전은 크기는 작지만 의미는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십 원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내 집의 재물과 돈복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오십 원의 풍수적 의미와 집에 두면 돈복이 쏟아지는 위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집안의 재물과 번영이 함께할 것입니다. 동전과 지폐는 그 고유의 풍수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십 원 동전은 벼 이삭 그림이 새겨져 있어 풍요와 번영 그리고 재물의 기운이 가득한데요. 금액 자체는 작지만 소중히 다루면 보상을 얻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렇게나 보관하는 것이 아닌 복주머니, 한지봉투 등에 넣어 보관하면 재물운이 상승하고 번영의 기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십 원이 갖는 생활 속 풍수의 의미이며 이를 잘 이해하신다면 오십 원 한 장도 아깝지 않게 여겨질 것입니다. 오십 원 동전을 그냥 두는 것이 아닌 복주머니나 한지봉투에 넣어 정성을 다해 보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복주머니가 가장 좋은데요. 복주머니는 앞면에 한자로 복이 쓰여 있죠. 그만큼 두기만 하면 복이 찾아오는데 그 안에 번영의 의미를 담은 오십 원을 넣으면 효과가 엄청나게 커지겠죠. 따라서 오십 원을 그냥 두지 마시고 꼭 복주머니에 넣어 두시거나 혹은 고급 한지봉투에 넣어 두세요. 이때 오십 원 동전은 한 개만 넣으셔도 무방합니다. 많이 넣는다고 그 의미가 커지는 것은 아니니 한 개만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오십 원을 담은 복주머니를 어디에 둬야 재물복이 쏟아질까요? 바로 주방과 현관입니다. 풍수에서는 주방의 상태를 보면 그 집의 금전운을 안다고 할 정도로 주방을 재물운과 건강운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인데요. 하지만 주방은 음의 기운이 매우 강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물건을 놓는지에 따라 주방이 가진 음의 기운을 누르고 조화를 이루어 재물운을 높여줄 수도 있고, 또 어떤 물건은 음의 기운에 음의 기운을 더해 재물운을 막아 돈줄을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복주머니와 동전은 양의 기운이 아주 강한 물건입니다. 따라서 주방에 둔다면 주방 자체의 음의 기운과 조화를 이뤄 금전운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도 특히 식탁에 두시면 효과가 갑절이 되는데요. 식탁 모서리에 복주머니를 두시거나 혹은 식탁이 주방에 없다면 주방 서랍장에 복주머니를 두세요. 이렇게만 하신다면 서서히 복이 밀려들어와 어느 순간 돈복이 쏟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안에 들어갈 때 가장 먼저 마주하는 공간입니다. 이를 풍수적 의미로 해석하면 복이 들어올 때 가장 먼저 지나는 통로인 것이죠. 그만큼 현관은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따라서 현관 신발장 안쪽에 복주머니를 두신다면 여러분께 들어오는 복은 물론 재물과 번영이 쏟아질 것입니다. 복이 들어올 때 현관을 지나는데 이때 복주머니와 오십 원을 마주치게 되면 그 복이 돈의 기운을 불러오며 여러분들이 반드시 부자가 되게 할 겁니다. 주방과 현관 꼭 기억하시고 이곳에 오십 원을 담은 복주머니를 꼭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금액이라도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야 하고 무엇이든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돈이 내게 모이며 기운이 정돈되어 운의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것이지요. 풍수란 작은 것을 모아가는 행위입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는 보잘것없지만 이것들이 모이면 큰 힘을 발휘합니다. 이것이 바로 풍수이며 이것만 명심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실 오십 원은 거들떠도 보지 않는 금액이지요. 하지만 우리는 그것 이상의 풍수적 의미를 탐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기운이 내게 찾아와 좋은 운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십 원 동전 하나를 사용함으로써 내게 잠재되어 있는 풍수적 기의 흐름을 활성화시키고 성취를 통한 보상을 취할 수 있게 되죠. 이런 풍수적 의미를 알고 사용하느냐, 모르고 사용하느냐는 엄청난 차이를 불러옵니다. 따라서 오십 원을 사용하실 때 이런 풍수적 의미를 잘 생각하시어 사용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일들이 뒤따라오고 미래에 반드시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그럼 오십 원뿐 아니라 다른 금액권의 풍수적 의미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각각의 풍수적 의미를 알게 되고 재물을 성취하시는 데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각 금액에 담긴 생활 속 풍수와 그 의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십 원. 십 원은 아주 작고 별 볼일 없는 금액입니다. 길에 떨어져 있어도 줍지 않고 무시하고 지나가기 일수죠. 하지만 십 원에도 풍수적 의미와 기운이 담겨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십 원은 작지만 지혜와 겸손, 그리고 감사를 상징합니다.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태도를 뜻하지요. 십 원은 우리의 마음가짐을 단단히 만드는데요. 작은 것에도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이런 기운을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의 기의 흐름이 좋아져 앞길이 뻥뻥 뚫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백 원. 백 원은 희생과 노력을 의미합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노력을 통해 작은 보상을 얻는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는 기의 흐름, 즉 음양의 조화를 알맞게 이뤄줍니다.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받고 그 대가로 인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지요. 이것이 바로 백 원이 갖는 생활 속 풍수의 의미이며 이를 잘 이해하신다면 백 원 한 장도 아깝지 않게 대하실 겁니다. 세 번째, 오백 원. 오백 원은 함께함, 즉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보잘것없는 금액이지만 십 원, 백 원과 비교하면 엄청난 액수입니다. 따라서 예로부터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금액이라 여겨졌으며 반드시 동료와 협력해서 얻는 금액이었습니다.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의미하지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여럿 모이면 그 기운도 제각각입니다. 조화롭지 못하면 망하게 되지요. 따라서 오백 원은 뒤죽박죽된 기운을 조화롭게 맞춰주는 역할도 합니다. 오백 원의 풍수적 의미는 상당하며 시중에 희귀한 오백 원은 비싼 값에 거래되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지요. 네 번째, 천 원. 천 원은 보상을 의미합니다. 노력을 통해 얻는 보상을 의미하고 아무나 쉽게 가질 수 없는데요. 가치 있는 일에 열심히 노력하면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따라서 천 원은 노력을 의미하며 이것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어떤 일에 최대한의 노력을 해야 할 때 천 원의 이력이 비로소 발휘됩니다. 가치 있는 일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인정하고 이런 긍정적 에너지를 극대화를 해야 운이 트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째, 오천 원. 오천 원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오천 원은 상대적으로 크지만 그보다 더 큰 금액과 비교하면 중간에 위치한 애매한 금액인데요. 오천 원은 적절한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야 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상황이 내게 닥쳤을 때 변화를 통해 좋은 기의 흐름을 유지하고 이에 대비 대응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겠지요. 또한 이는 변화를 할 수 있다는 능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변화의 흐름에 직면한 분들은 지갑에 오천 원권 한 장 정도는 갖고 다니세요. 여섯째, 만 원. 만 원은 성취를 의미합니다. 만 원은 오만 원 다음으로 큰 금액이지요. 안정적인 보상과 경제적 여유를 뜻합니다. 성공과 안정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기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성취와 성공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갑에 반드시 만원권을 넣고 다니세요. 일곱째, 오만 원. 오만 원은 발전과 목표를 의미합니다. 가장 큰 금액권인 오만 원은 최종 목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엄청난 성취, 그로 인한 발전을 뜻하며 불굴의 의지로 목표를 달성함을 뜻합니다. 이를 통해 본인의 기운을 잘 정리할 수 있으며 운의 흐름에 반드시 올라탈 수 있게 합니다. 십 원부터 오만 원까지 어떤 풍수적 의미를 담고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어느 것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돈은 우리의 태도와 연관이 있으며 이는 우리 기의 흐름을 반드시 정돈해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